계양구보건소는 지난 27일 2016 구민과 함께하는 장애인 어울림 한마당 문화공연을 계양문화회관에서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KBS 장애인 앵커 임세은씨의 사회로 진행되었으며, 일부 공연은 올 2월에 창단된 대한민국 최초로 휠체어를 탄 장애인으로 구성된 대한민국 휠체어 합창단 공연으로 휠체어 탄 지휘자 정상일 교수, 성악가 전용호 씨와 합창단 30여 명의 무대로 꾸며졌으며, 2부 공연은 행복전도사 최원영 교수의 인문학 강연과 초청가수 최현, 서지윤 씨의 무대로 관람객의 가슴에 잔잔한 여운이 남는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공연을 통해 모두가 우리 사회를 다시 한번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장애에 대한 인식 및 편견 개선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살기 좋은 계양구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